안녕하세요. 베이스골프 강동우 프로입니다. 저희 진짜 중요한 시기가 왔습니다. 골프는 겨울나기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음 시즌이 결정되는데요. 보통 많은 분들이 베이스골프를 겨울에 비거리를 늘리러 많이 찾아주시는데, 제가 비거리에 관련된 드라이버를 끝장내는 겨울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핵심은 드라이버 스윙이 어떻게 하면 비거리가 느는지, 그리고 가장 키가 되는 포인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다룰 텐데요. 보통 오시는 분들이 저한테 바로 여쭤보시는 거는, 아, 이렇게 하면 혹은 어떤 것만 지키면 비거리가 느냐고 물어보세요. 보통 많은 분들이 클럽 스피드가 빨리 나면 비거리가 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또 정타에 맞으면 비거리가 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혹은 하체를 강하게 잘 쓰고 지면을 강하게 잘 쓰면 비거리가 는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이런 것들이 다 맞는 이야기예요. 다 맞는 이야기인데 핵심이 되는 포인트, 그 요소들 중에 오늘은 정타를 가지고 왔습니다. 정타가 잘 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정타를 잘 내기 위해서는 저희가 상체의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체의 안정성, 극찬받는 그 강의 영상을 보면 멈춰있는 공을 클럽을 이용해서 홀컵에 넣는 게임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공이 골프 게임에서는 멈춰있고 내 양발이 멈춰 있습니다. 양발을 스텝을 하면서 실제로 뭔가 딛거나 이렇게 옮겨지면서 힘을 쓰는 경우가 아니고, 저희는 양발이 딱 붙어 있는 상태에서 힘을 쓰죠. 그럼 양발이 붙어 있고 멈춰 있는 공을 칠 때 상체만 가만히 있으면 공을 맞추기가 쉬워집니다. 정타를 잘 치지 못하는 이유는 보통 이 상체가 올라오거나 상체가 뒤집어지거나 상체가 앞쪽으로 가거나 하는 엎어친다, 뭐 일어난다, 뒤집어진다의 표현이 보통은 이 상체의 안정성이 떨어지는 건데요. 상체의 안정성을 떨어뜨리는 요소가 바로 이 골반이죠. 그러면 옛날부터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잘 생각해 보시면 하체를 잡아두고 쳐라, 뭔가 하체를 고정하고 치라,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 유튜브 영상을 보면 전부 다 하체를 많이 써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다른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른 이야기가 아니고 하체를 어떻게 잘 쓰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 단순히 고정한다고 해서 회전을 하지 않는다가 아니고 하체는 좌우 앞뒤의 움직임이 없이 내 골반이 가운데서 잘 회전하는 걸 기준으로 둡니다. 어디가 가운데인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영상 보고 따라해 보세요. 채를 양발 가운데 이렇게 놓으시고요. 내가 엉덩이가 이 샤프트를 기준으로 한쪽으로 치우치시면 안 돼요. 보통 많은 분들, 남성분들, 여성분들 할 것 없이 이렇게 옆으로 이동해서 엉덩이 전체가 이 선을 넘어서 한쪽으로 치우치는 느낌이 있고, 반대되는 경우는 회전을 계속 하다 보니까 엉덩이가 기준선을 넘어 왼쪽에 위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 영상을 딱 봤을 때 내 골반의 위치가 양발 가운데에서 움직였을 때 딱 가운데 기준을 두고 회전이 일어나는지 이 느낌을 찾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 내가 백스윙을 했을 때 엉덩이의 위치가 올바른 위치에서 회전이 돼야 돼요. 그러면 백스윙이 됐다. 그러면 다음은 이 엉덩이가 앞으로 나오지 않아야 되는데, 가장 체크 포인트를 첫 번째 두셔야 되는 건 백스윙을 했을 때 중심이 앞발에 있으면 엉덩이는 무조건 앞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했을 때 중심이 이렇게 앞쪽으로 쏠려 계신 분들이 있어요. 뒤꿈치가 약간 떨어질 듯 말 듯한 느낌으로 쏠려 있다 하면 무조건 일어나면서 공을 치게 됩니다. 자, 백스윙을 했을 때는 내 가운데 중심을 딱 지켰다 하면 여기 우측 골반 있죠. 우측 골반의 위치가 뒤로 무너지거나 앞으로 나오는 느낌 없이 이 위치 가만히 놓고 회전을 한다. 이 위치가 안정된 상태, 오른쪽 골반의 위치가 안정된 상태에서 회전을 한다 하면 앞으로 나가거나 뒤로 나가는 동작 없이 하체가 제자리에서 턴하는 느낌을 잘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하체가 안정된 상태에서 치게 되면 자연스럽게 치더라도 지금처럼 정타가 맞는 느낌이 훨씬 더 쉬워지실 거예요. 그런데 보통 첫 번째 케이스, 골반을 밀어서 가운데보다 오른쪽으로 전반적으로 골반을 가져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스웨이 했다가 일어나는 경우로 나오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되면 정타를 치기가 어려워지고, 또 반대로 이 우측 골반이 뒤로 가서 엉덩이 전반이 왼쪽으로 가는 경우, 이 전체가 왼쪽으로 가는 경우도 정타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이 골반이 올바른 위치에 정확하게 포지션을 잡은 상태가 이 상체 움직임을 만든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골반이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가슴이 쏟아지거나 뒤로 뒤집어지거나 칠 때도 넘어지거나 일어나거나 하는 상태가 되니까 골반을 안정시키는 느낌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은 하체를 잡아라 이런 표현을 썼지만 요즘은 하체를 적극적으로 써야 지면 반력이 많이 생기고 잘 칠 수 있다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런데 잘 쓴다는 표현입니다. 다 가운데 놓고 이 골반이 움직일 때 기준선을 잘 체크만 하시면 돼요. 정면에서 잘 체크하셨다면 골반이 무너지거나 뒤로 빠지거나 앞뒤의 움직임이 없이 내 골반을 잘 움직이셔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걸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 샤프트를 헤드 쪽으로 끝까지 해서 딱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딱 백스윙 어드레스 딱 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백스윙을 할 때 회전이 되는데 기울어짐이 살짝 만들어진다 하면 되는데, 기울어짐만 만들어진다 하면은 밀리는 동작일 거고, 기울어짐 없이 회전만 된다 하면은 뒤로 빠지는 동작입니다. 그 양손을 골반에 딱 붙여서 샤프트가 기울어지는데 회전된다. 그쪽에서 보실 때도 이 클럽이 기울어지는데 뒤로 회전이 된다 하면 딱 올바른 백스윙의 위치가 되는 거고, 여기서 일어난다 보다 걔가 정확하게 제자리로 와서 반대로도 기울어지면서 회전된다 하면 엉덩이의 위치가 정확한 포지션이니까 지금 이 동작을 연습장에 가지 않더라도 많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엉덩이의 위치가 상체의 안정성을 만든다는 개념을 이해하셨습니다. 이해하셨다면 연습장이든 집이든 방금 그 느낌을 따라하면서 정타율을 한번 늘려보시면 비거리가 느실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거리는 베이스골프에서 쉽게 늘려보세요.